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. 오늘은 서울 공유오피스 중에서도 주목받는 패스트파이브 역삼 사 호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곳은 강남 테헤란로 중심에 자리해 역삼역 도보 오 분, 언주역 도보 칠 분으로 교통이 정말 편리합니다. 총 백칠십일 평 규모 다섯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옥형 독립 구조 덕분에 기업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을 누릴 수 있죠. 각 층에는 전용 미팅룸과 대표실, 팬트리와 오에이존이 구비되어 있고 라운지에서는 네트워킹이나 휴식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이십 인 이상 기업에는 무료 주차까지 제공돼 강남에서도 큰 장점이 됩니다. 실제 입주 기업들은 업무 효율성이 높아졌다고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가격은 사 인실 기준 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이며 규모와 계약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. 서울 공유오피스 중 프리미엄 입지를 찾으신다면 패스트파이브 역삼 사 호점을 꼭 투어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